한 시간 동안 한 번 무슨 계속 레오의 기억 쓰다가
그냥 이제 대리님이 저런 자랑을 하니까 아 이제 그런 거에 공감을 조금 해준 것 뿐이죠 그냥.
지금 이제 호수마을 처음 뜬 거예요. 그러니까 맵이 조금 생존자들한테 안 좋게 뜨고 있어요.
맞아요.
뭐야 저거?
꿈만가?
꿈만 거 같은데? 저거 누구지? 기계공이구나.
가운데 어, 저 짝집 잡을 걸 그랬네.
돌릴래요 이거?
예, 제가 돌릴게요. 너무 깡이 좋으신 거 아니에요?
오세요 오세요.
꿈만 거 같아.
아 제가 어그로 끌려있죠 선생님.
사운드가 꿈마였던 것 같거든.
음... 어, 총 쐈다.
어, 그러네요. 꿈마 맞나?
어디서 쏜 거지?
아, 기생을 아직도 안 한다.
말이 같다고요? 거울을 아직까지 안 만들었을 리가 없어. 무조건 만들었었어야 돼.
예, 맞아요.
어, 심장 뛰어요. 십일자. 여기 공군 있음.
해독에 집중하세요.
빠져줘야겠다. 안 되겠다.
네, 근처에 있어요. 기계공이 큰 배네요.
선생님, 상상도 못한 공장장인데?
네. 와, 잠깐, 킹장장이라고?
<laughs> 나 눈, 눈 마주치고 깜짝 놀랐네.
오케이. 킹장장한테 킹장장한테 해독기 하나도 못 돌렸는데 공구를 눕는 거는 좀 가슴 아픈 일인데.
상상도 못한, 어, 아, 가슴 아픈데, 이거.
아, 진짜 가슴 아픈 일인데 이거. 예, 이거 진짜 조금 가슴 많이 아파요.
원래 공장장은 후반이 세가지고 후반만 조심하면 되는데, 초반에 무너지면 안 되거든요.
예. 예, 이거 초반에 누워버리면은 초반도 세고 후반도 세.
음, 맞아.
인형 던지니?
<laughs>
뚝배기!
레오의 기억이 나오다 못해서 레오 본인이 등장했네.
뚝배기!
<laughs> 소망. 아, 이거 좀 웃겼다, 방금.
오케이.
나이스.
완벽하게 살렸죠 이거.
레오가 등판해버린 거임. <laughs> 상상도 못한 레오 등장인 거임.
십일자 돌렸어요?
아니요, 지금 돌리다가 어그로 끌어가지고 빠진 거예요.
빠졌죠? 오케이, 내가 시... 와, 야, 누구 깜짝이야.
선생님 십일자 돌릴 거예요?
어허. 꼭두각시 부수고 있어요. 뚜벅이 만들어줍시다. 불감자다, 불감자!
아이고, 감자한테 죽었네. 기계공이 살리려고 하려나?
인형 파괴에서 또 늘어졌네. 모르겠는데요?
기계공이 살리는 게 베스트거든요? 내가 살려야 되나?
오케이.
스펠을 안 쓰지 않았나?
아, 두 대 맞아줬어. 그냥 그렇게 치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영혼 좀 빼놨으니까. 어, 나 들었다. 오케이, 이러면 이득, 이러면 이러면 이득.
오케이. 이러면 기계공이 구하러 가려나?
그 와야죠, 기공이. 이러면 이득이지. 공군이 죽지만 않으면 돼. 에? 떨군다고?
어디 돌리고 있어요 선생님? 기계공 어디 돌리고 있어? 기계공
아, 공군 봐버렸네. 위에 위에 이 층 이 층 돌리고 있음.
어디 어그로예요? 그리고 공군
이 층 어그로. 뭐 커버 커버 풀 커버 치면 될 것 같은데?
칠십 퍼센트 풀 커버 커버 쳐주라 개공아 개공아.
하는 중 하는 중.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되겠는데? 이거 공장장이 나 들지 말고 쭉 따라갔어야 되는데 살짝 그 판단 미스했어 이거. 아, 이거 넘지. 그냥 공포 맞, 맞아도.
맞을 것 같아. 그 아드각 봐줘요. 잠깐만 구십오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보는 중.
아드각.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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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드 켜져 있었구나.
보는 중.
켜주셈.
보는 중 보는 중. 아직 켜요!
아, 아, 나!
어, 아! 아, 바로 맞았네. 아, 하필 아니 지금 공군 저거 판단 완전 잘못했어.
어떻게 맞은 거예요 저거?
저기서 저기 떨어지면 안 됐었는데 그러니까 일자로 가가지고 그러니까 낙디를 줬어.
아니 어떻게 맞은 거예요 저 친구?
낙디를 줘버렸어.
아, <laughs> 낙디 공구 최저 최선 다 했을 거예요.
낙, 낙디를 하는 걸
낙디 아드각이 나왔다는데 낙디를 준 거는 저거는 진짜 거의 감시자에
판단 미스야 미스.
한테 그냥 죽여달라고 한 거거든요. 어, 죽었고.
그냥 일자로 달렸어야 되는데 거기 안 떨어지고.
내 문 딸까?
음, 선생님 따져요. 마음이 급했나봐요. 무서워서 그랬나봐. 음, 진짜 잘했는데 커버도 잘 쳐줬는데 아쉽네.
에, 많이 무서웠나 보지.
기계공 살리는 것까지 염두에 보죠, 선생님.
오케이. 나 문 땄어요.
이 층인가?
저 십일자가 같은데?
선생님 일로 와보실?
어디에요? 핑.
저, 저, 그, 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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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수수 맛, 옥수수 맛. 선생님, 선생님한테 내가 향수를 줄게.
옥수수? 아, 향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봐. 어딨어요, 어딨어?
여기, 여기, 저 옥수수밭 여기 있는데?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옥수수밭. 옥수수밭에서 십일자 가는 길.
아, 옆에 오른쪽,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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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잠깐만요. 여기.
아대. 아대는.
오케이. 아래 하나 제가 가져가.
아, 아대, 오케이. 어, 오케이. 하나죠?
음.
으흠. 향수 하나, 아대 하나.
어딨지? 한 대 맞아줘야 돼요.
으흠.
어딨냐?
어딨어?
저, 저, 뒤에, 뒤에, 뒤에.
왜 난 안 보이지? 아, 여기 있네? <laughs> 아대 좋아요. 나 킹가이 쫓아간다, 쫓아간다!
<laughs> 블링크 한번 했다.
쫓아가, 쫓아간다!
블링크 한번 했다.
나, 나 놓친 건가?
오케이, 오케이. 당황했어, 당황했어.
어, 당황했어. 이거 놓쳤다. 어, 나가, 나가, 나 기회 끼고 나갈 수 있어.
만류여서 그냥 당황했어. 당황했어. 아래 당황했어.
끼고 나갈 수 있어. 이거 만류 천천히, 천천히. 이거 만류 끝난 다음에 나가자.
어, 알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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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요.
오케이, 오케이. 야, 공장장 지금 당황했죠? 아들 거 상상도 못한 거지. 저
상상도 못한 아대인 거임.
<laughs>
선생님, 여기서 일로 어디 있어요, 선생님?
여기 있어. 저 여기 있어요.
여기가 어디야? 아, 오케이, 오케이.
됐어. 가자, 가자. 지금, 지금, 지금.
<laughs> 됐다, 됐다, 됐다.
지금, 지금.
<laughs>
<laughs> 야, 아이템 바꿨다, 이 자식아. 어?
예.
<laughs> 아이템, 아이템 바꿨다, 이 자식아. <laughs>
이게 바로 센스풀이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잘했다, 이거.
좋았죠?
<laughs>
다양하게 해볼게요. 오랜만에. 마지막 날이니까.
오케이. 마지막 날은 그냥 아무거나 해도 되지. 합법하지. 합법이거든요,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근데 합법을 이용한 트롤은 안 되거든요, 선생님.
예. 아니, 저, 저 무슨 선생님 누가 들으면 트롤한 줄 알겠어.
<laughs>
누가 누가 들으면 의자 구출하다가 공포일격 맞은 줄 알겠네.
아, 아니, 선생님, 안 된다 했지 선생님 보고 했다는 적은 없잖아요, 선생님.
예. 아, 누가 들으면은 예.
아, 그 발끈하시면 곤란해요, 선생님.
선생님, 저 거미 아랫벽 왔다가 중간벽 윗벽 올라가요.
어, 오케이, yes.
으흠. 아니 진짜 누가 들으면 저렇게 말씀하신 거 듣고 누가 보면 구출하다가 공포일격 맞은 줄 알겠어.
그러니까 그럴 리가 없는데, 선생님, 그죠?
예. 그니까 말도 안 되지 그거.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어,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laughs>
예, 요즘 항해사도 맛없는 캐가 되었네요. 그러게요.
선생님 장난을 많이 치시나 봐요, 요즘.
<laughs> 저요? 아, 그럴리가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달려간다.
어, 그 백업 가능한가요? 어디 돌리다가 안 돼요?
네, 보고 있어요. 네?
어디 돌리다가?
아, 소연님 천만 감사합니다. 저 한 시 오십 퍼센트.
오케이.
하...
누웠고 박치기 되나요, 선생님? 헛웃음 치시는 거 보니까 어디다가 이상한 박치기 한번 하신 것 같은데.
안 돼!
아, 야, 박치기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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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아, 불가능. 용병이 가나요?
구출했어, 구출했어, 구출은 했어.
오, 오.
내리는 척, 내리는 척, 내리는 척.
오케이. 용병과 항해사 둘이서 해독기 다섯 개를 다 돌려야 되거든요, 지금. 예, 이제 대릭님 손에 많이 달려있을 것 같아요. 예, 다음 선지자가 이제 두드려 맞은 다음에 그 다음 이제 대릭님이 어떻게 플레이 해주냐. 음.
저 공만 다 쓰고 얘 어디 있지?
공 다 쓰면 말해줘요.
여기로 점프하나? 오케이.
힐해줘? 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방금은 내가 버티게 해줬다.
와, 거미줄 봐. 와, 개빨라. 저거는 뭐 어떻게 할 수 없었지, 선지자가. 오, 가나요, 가나요, 가나요?
공이 없어요.
가나요? 가나요?
공 있는 척만 해야겠어요, 선생님.
오케이.
이거 든다. 이러면 들죠.
어.
용병이 해독해야지 뭐. 한시째 안 돌렸죠?
음. 네.
야, 나 이거 죽겠는데?
알파벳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아, 안 죽겠네. 다행이다.
황주님 개구 위치 한 번 더.
나 왜 공이 왜 없지? 뭐 했다고 없냐? <laughs> 글짝 글짝. 용병이 살려줄게요. 줄 거예요. 어? 용병 왜 저기 있어? 아, 살리러 갔구나.
야! 오케이, 잘 가. 박치기 가능, 박치기 가능? 박치기 가능, 박치기 출동 가야 돼.
선생님, 이거 누군데?
박치기 저거 선지자, 선지자. 이거 저예요.
아, 선생님 이거?
예.
아, 못 살려요.
오케이, 그냥 힐하자. 그러면 힐, 힐.
아, 힐 먼저, 힐 먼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힐하고, 예, 그냥 선지자 줍시다.
아니, 우리 팀은
주권 줘.
선생님 이거 선지자인 줄 알았어요, 선생님.
아, 네. 선생님, 그 두드려 맞으면은, 예, 두드려 맞으면은 풀려요.
예, 해독 잡다가 가려는 줄 알았네. 아, 풀줄 맞으면 풀리구나.
네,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예.
온다, 온다. 그, 그, 그녀가 온다. 비올레타 씨. 이거 거미줄 바, 잡고 들어가자. 찢어놔야 돼, 이런 거, 여러분. 해독기를 잡고 있는 근처에 거미줄은 찢어놔야 됩니다. 요런 것도. 근데
저 묘지?
어그로예요?
응? 딴 데 간다, 딴 데 간다, 딴 데 간다. 예, 어그로 풀렸어요.
엄마!
이건 중앙이랑 저 두 개, 중앙 두 개 잡다고 그냥 견제 받을 수 있으니까 거기까지 갈 바에 그냥 그 시간 동안 해독이나 합시다, 이걸로.
오케이. 좋았고. 텔포 썼음?
예, 텔 썼어요.
심장이 안 없어져. 불안해.
용빙이 어디 돌리고 있을까?
돌리고 돌리고.
오케이, 저 견제 가죠. 어, 중앙 저를 견제할 줄 알았어. 저 어디 돌리고 있어요?
몇 퍼예요?
저 육십 퍼요.
선생님 아드각이야 그럼?
아, 그래서 몇 퍼인데요?
켜요 이제.
음흠. 뭐 중앙 견제 갈 게 백 퍼센트였기 때문에 두 개가 뭉-, 뭉쳐 있었잖아요.
이거 일부러 늦게 킬게요 선생님.
으흠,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이게 해독기 두 개인 줄 알면은 용병을 계속 따라갈 수도 있거든? 시간이 여유가 좀 있다고 생각하고.
음, 맞아. 구십오 퍼센트. 아드가.
킵니다, 이거.
어.
왔어요, 일로.
아드가.
아드각?
으흠.
지금 켜도 돼요. 켜요, 켜요. 지금, 지금, 지금 바로.
장작강 하자.
와! 엄마! 겁나 무섭네, 진짜.
나 이거 소리 또 안 들리냐? 이거, 이거 선 바꿔야 되나 보다. 벌써 선이 이게 수명이 다 됐나 본데요?
야, 야, 진짜로 선 넘지 마, 너.
이게 선이 조금 안쪽에 이상 생기면은 그런 것 같더라고요.
아, 너 진짜 왜 이렇게 빨라?
용병 어딨어? 용병, 용병 어딨어요, 선생님?
와, 진짜 빨라. 용병 지금 따는 중, 따는 중. 야, 용병 여섯 시 있잖아.
어디, 어디 따는 중? 어디 따는 중, 선생님?
저기 짝집, 짝집. 짝집 쪽 따는, 따는. 야, 너 그 도망가지 않대. 아, 이러면 나 구출 못 하잖아.
어?
어, 예?
어? 잘 몇 퍼예요?
어, 이걸 들어준다고?
잘 몇 퍼인데?
저 지금 다 됐어요. 잘 됐어. 잘 됐는데.
일단 일어나야죠, 그러면.
땄거든요, 문.
아대! 아대 나왔어, 나.
선생님, 몰래 살려볼래?
오케이. 일단 아대가 나왔거든?
이명 나인 걸로 알고 나 따라올 거거든?
으흠.
하, 하필 여기 있으시네? 어, 이거 못 살려, 그럼. 뛰자, 뛰자, 뛰자. 아, 선생님이 살려봐. 이거 살릴까 봐봐. 테리야, 이거. 텔 쓴다, 텔 쓴다. 무서워, 무서워. 힐 해보실? 힐 해보실?
왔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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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문 따요, 일로 와요.
저 짝집은 따졌어요. 짝집은 따졌어.
어, 짝지, 아, 짝지, 오케이, 오케이.
용병 구출해볼까요? 선생님?
어, 제가 감, 제가 가는 중. 저 아대 있어요.
아직 안 됐는데? 삼십 초인데?
뭐야, 왜 여기 있어, 왜 여기 있어? 아니, 깜짝이야. 아, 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어, 오케이, 오케이. 저 지금 완전 이상한 데 있어요, 선생님.
어디 있어요, 선생님, 위치? 문 따야 된다, 이거.
저 중앙벽, 중앙벽.
중앙벽?
아.
<laughs> 동선이 계속 겹치네.
<laughs> 네.
미치겠다, 이거. 이거 살리러 가야 되는데. 저 어그로, 저 어그로, 저 어그로, 저 어그로.
야, 갑시다, 갑시다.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오케이. 어, 겁나 많아.
아, 이거 피했어야 되는데. 삼 초, 삼 초. 이 초. 이거 만류 끝날 거야. 그치, 만류 끝났어요.
음흠. 예, 거기 개구 있음?
때렸다. 살릴 수 있나?
살렸어요, 살렸어요.
오케이.
야, 너 일로 와봐. 너 나랑 치료하자. 황주님까지 살리는 각 보자.
너말, 너말 척! 너말 척! 퇴, 이거 퇴, 퇴 뱉거든? 미리 넘고, 퇴를 피해야 되는데, 퇴를 피할 수가, 퇴를 피할 수가, 퇴를 피하고, 아, 못 피해.
좀만 더 버텨봐요. 치료하게, 치료하게. 어, 그래도 가까운 편인데? <clears throat> 레카 땄음?
네? 아, 레카 못 땄어요. 손도 못 댔어.
아, 손도 못댔다.
음.
<laughs> 오케이.
레카 쪽으로 데려가요. 최대한 아랫벽이 중간벽이긴 한데.
아, 나. 이거 책으로 이거 책의 영혼 이러면서 스킬 하나 만들어줘야 돼. 책의 모서리로 감시자를 가격한다. 십 초, 십 초 스턴. 지, 모든, 모든 능력을 파-, 파탄, 파탄시키고. 이거 뭐야? 이것도 책이야?
알려주세요.
그냥 기다려보세요, 선생님.
알려주세요.
내가 문 따고 저 친구가 여섯 시를 이용해서 여기로 뛰어오면 되겠군.
아, 용빙이 여섯 시가 있구나. 맞네. 문 딸 수 있을라나?
<laughs> 와, 감시자에게 미움받을 용기래. <laughs> 스킬 닉네임 보소. <laughs>
어, 이거 되겠는데? 이거 여섯 시 살리기만 하면 이거 가능하거든요?
감시자에게 미움받을 용기.
바로 뛰자. 두드려 맞으면서라도 거미줄 최대한 피하고.
겁나 웃기다 진짜. 선생님 여기 와요.
아, 이거 거미줄을 맞아줬어야 돼.
그냥 뛰면 돼.
어, 오케이, 나이스. 아, 이거 거미줄 여기 있네. 거미줄 지워줘. 거미줄, 거미줄 맞아줘. 거미줄 한 대만 맞아줘. 거미줄 맞아줘. 거미줄.
맞아줄게, 맞아줄게 선생님. 미움받을 용기!
인코스, 인코스, 인코스. 나이스! 나이스! <laughs> 미움받은 용기라고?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뭘 원해요? 나에게 뭘 원해? 빨리 때려요, 빨리! 쳐다, 쳐다. 쳐다, 쳐다봐, 안 돼! 가지 마세요!
빨리 왜 안 돼?
아, 선생님, 선생님, 그, 그래서 안 돼요! 선생님! 플레이스토어 아닌 척 하면서 지나가는 척 하다가 진짜 돌아오는 척 하다 갑자기 붙어가지고 플래시로 평타. 흔들려. 제발 뭐 나오지 마세요. 안 돼! 오지 마세요! 이 눈뽕다, 이 자식아! 들어와! 아싸싸! 뭐 어디 가요? 야! 야! 소화기다! 이씨! 아! 야, 야, 소화기! 아! 소화기!